성부만이 유일한 참 하나님이시고 성자는 일종의 피조물인 것처럼 플라톤 헬라 철학의 어떤 데미우르고스라는 이런 그 사상을 도입해서 성경에 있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그런 자리에 위치시켰어요. 그래서 성부가 혼자 계신 때가 있었다. 성자 없이. 그래서 이제 이 아리우스파 이단이 막 득세하니까 그 제국의 그 사상 때문에 사람들이 간에 옥신각신 이런 일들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325년에 이 황제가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특히 감독들, 이제 중요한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 불러 모아서 이 문제를 이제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그때 결론이 난 게 이거예요. 니케아 신경. 그래서 여기 보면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이 이렇게 돼 있죠. 그분은 만세전에 아버지에게서 출생하셨고 빛으로부터 빛이며 참 하나님으로부터의 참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피조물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출생하셨지 만들어지지 않으셨다. 피조물이 아니라는 뜻이죠. 그래서 아버지랑 동등 본질, 이건 호모우시오스라는 단어인데 이 호모우시오스가 이 니케아 신경에 들어와 있는 아주 중요한 교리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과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동등 본질이시다. 그래서 신이라는 그 신적인 본질을 똑같이 공유하고 계신다. 이런 내용들이 여기 담겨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서방교회 쪽에서는 잘 고백하지 않는 건데 공교회 신경이라고 해서 사도신경이랑 같이 니케아 신경 고백하는 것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바르게 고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니케아라는 이 단어를 좀 기억하십시오. 이케아 말고 니케아. 니케아를 기억하시고, 오늘 조별 모임 못하겠다, 저 지금 이래가지고는 제가 뭐 5분 만에 맞춰야 되는데 어쨌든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부활절이 언제죠? 부활절. 뭐뭐시? 부활절 언제입니까? 자, 따라서 춘분 후 보름 지나고 첫 번째 주일. 그 언제 정했죠? 니케아 회의에서 정했습니다. 니케아 회의에서. 이 니케아 회의에서 춘분 3월 20일 혹은 21일 이후에 보름 달이 지나고 나서 첫 번째 주일이 부활주일이다라고 정한 것이 이 니케아 회의였습니다. 그러니까 니케아 회의가 중요한 몇 가지 결정을 하는데 그 아리우스파 이단을 정죄한 것도 있지만 또 예수 그리스도의 동일 본질이심을 또 고백한 것도 있고 그 부활절이 언제냐를 확정하게 된 것도 이 니케아 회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니케아 신경을 왜 대형교회는 특이하게 이런 걸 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왜 특이하게?
근데 우리가 이제 사도신경과 비교해 보면 한 사도신경은 1분 만에 고백할 수 있고 니케아 신경 한 2분 만에 고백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1분밖에 차이 안 나요. 1분밖에. 그런데 여기 중요한 우리의 고백이 담겨 있다 생각하시고 이 고백하실 때 좀 뭐랄까, 이 고백을 내가 좀 외울 수 있으면 좋겠다. 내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에 대해서 어떻게 믿고 고백하는지를 공적으로 좀 배우면 좋겠다. 이렇게 배우시면 좋겠습니다. 시편 13편 하겠습니다. 시편 13편 해설이 제가 나눠드린 페이퍼에 있죠. 원모 씨, 첫 번째 문장 읽어주십시오.
네. 시편 13편은 탄식과 호소로 시작해서 찬송으로 끝납니다.
네, 시편 13편은 탄식 혹은 호소로 시작해서 찬송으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시작하는 분위기는 아주 어두워요. 보십시오. 1절과 2절에 어느 때까지가 몇 번 나오죠? 어느 때까지? 1절과 2절에 어느 때까지, 어느 때까지, 어느 때까지, 어느 때까지 몇 번 나옵니까? 네. 네, 보입니까? 승기 씨. 오늘 승기 씨가 찬양 인도하셨는데 어느 때까지 몇 번 나오죠? 네 번 나옵니다. 네 번. 똑같은 단어를 네 번이나 반복해서 말하면서 하나님 지금 제가 너무 힘든데 언제까지 하나님 나를 이렇게 이 어려운 상황 속에 내버려 두시려고 합니까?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시편 기자는 이 부분을 승규가 한번 읽어주십시오.
시편 기자는 지금 하나님께서 자신을 잊었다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 제가 이 고통과 근심 속에서 절규해야 합니까? 왜 저를 잊으십니까? 왜 주의 얼굴을 숨기십니까? 거기서 나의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는 것을 도대체 언제까지 시키십니까? 고통만 있어야 되는 것인가요? 시편 기자는 탄식하며 절규하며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것은 다윗의 시인데요. 조금 화자를 바꿔서 욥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욥. 욥이 어떤 상황 속에 있었죠? 욥은 모든 재산과 가족들과 그 다음에 건강을 다 잃어버렸잖아요. 그래서 건강과 재산과 가족을 다 잃은 상태에서 욥의 친구들이 찾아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분명히 네가 무슨 죄를 지었다. 네가 죄를 짓지 않고서 어떻게 이런 벌을 받겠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욥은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큰 잘못을 한 게 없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래서 욥은 계속해서 하나님 도대체 왜 이렇게 저에게 큰 고통 주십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옆에 있는 친구들은 계속 조롱하고 있는 거예요. 야, 네가 분명히 잘못 살았다. 문제가 있으니까 지금 이런 고통 받는 거야. 이렇게 막 조롱하고 비방하고 있을 때 욥이 계속해서 하나님께 기도한단 말이에요. 기도하는데 하나님 대답이 없어요. 말이 없어. 계속 욥은 기도해요. 이 시편의 13편의 1절과 2절의 상황이 마치 그런 것 같은 거예요. 자기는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은데도 계속해서 옆에 조롱하는 원수들이 있습니다. 나의 영혼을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고 있습니다. 원수가 나를 치면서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분명히 뭐 잘못했다.
너무 힘든 상황 속에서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3절부터 4절 우리 창규 씨, 조교님 읽어주십시오. 아, 테이프가 없네. 오케이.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아, 그게 아니라 3절부터 4절까지는 간구입니다.
이런 모습이 4장에도
아니, 그게 아니고 3절부터 4절까지는 간구입니다.
3절부터 4절까지는 간구입니다.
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란 말은 언약 관계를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나를 생각하사 응답해 주시옵소서. 나의 눈을 밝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을 보게 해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두렵건대라는 말을 두 번 사용합니다. 먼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두렵습니다. 제가 이렇게 살다 죽을까 두렵다는 것입니다. 그냥 이대로 내 인생이 끝나버릴까 싶어 두렵습니다. 둘째, 내 원수가 나를 이겼다고 자랑한다는가 봐 두렵습니다. 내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고 내 대적들이 기뻐할까 봐 두렵습니다.
네, 지금 다윗의 기도라고 봤을 때 다윗이 지금 흔들리고 있는데 다윗이 이대로 인생이 끝나버리면 원수 대적들이 너 봐라, 결국 너는 하나님으로부터 택함받은 자가 아니야. 너 원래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자였어. 그러니까 이대로 죽어버리면 원수 대적들은 오히려 득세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맞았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게 너무 이 기자 입장에서 두려운 거예요. 그게 자기 자신 때문에 두려운 게 아닙니다. 그 다음 문장이 중요하죠. 우리 희재가 이제 미국에서 왔는데 한국말을 좀 읽을 줄 알겠죠. 다윗이 이렇게 한번 읽어주세요. 아, 페이퍼가 없어? 페이퍼 뒤에 남아 도는데 왜 페이퍼가 없지? 네, 다윗이 이렇게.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호소하는 이유는 만약 그냥 이대로 모든 것이 끝나버린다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망하는 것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까지도 조롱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네, 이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은 언약 관계로 연결되어 있는데 그 연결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 백성들이 망하는 것은 곧 하나님 이름이 모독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윗 입장에서는 하나님 백성들을 이렇게 내버려 두시렵니까? 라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죠. 5절부터. 지금 제 뒤에 누구? 하은이에요. 아, 하은이 읽어줄까요? 5절부터 다윗은. 아, 옆에 있는데 또, 예. 페이퍼 굳이 이거 프린트 안 해도 되겠다. 그쵸? 아무도 안 갖고 가는 거 아니야, 혹시? 이게 다 쓰레기라 생각하고 안 갖고 가는 것 같은데. 네, 좀 고민이 되네요. 그 임원들이 한번 좀 챙겨서 페이퍼를 좀 돌려주십시오. 네. 하은아, 5절부터.
네, 그러니까 이제 아, 상황이 바뀌겠구나라는 확신을 가지고 기뻐하며 찬송을 부르고 있는 이 시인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 사실 변화된 건 없어요, 지금. 아직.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아, 하나님이 이 모든 문제를 해결을 해주시겠구나라고 확신을 갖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제일 마지막이 중요한 거예요. 제일 마지막 읽읍시다. 시작. 우리도 기도하는 가운데 탄식이 변하여 감사, 기쁨, 찬송을 부르게 되길 소망합니다. 지금은 비록 악인이 득세하는 것 같고 의인이 망하는 것 같아도 결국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죄악이 심판받는 나라이며 하나님 백성들이 구원받아서 함께 기뻐 찬송하는 나라입니다. 그 나라를 소망하며 지금의 고통을 이겨내는 우리 모든 청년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인과 같은 모습입니다. 하나님 도대체 언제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왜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고통받고 있습니다. 너무 괴롭습니다. 하나님 물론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봐야 됩니다. 죄 가운데 있지 않는지, 왜 하나님 우리의 말에 응답하지 않는지를 돌아봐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고 우리를 승리하게 해주실 것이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그 나라를 소망하며 이 어려운 시기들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악인들이 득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일날 굳이 이렇게 오랫동안 교회 가서 예배 드려야 되느냐 라고 조롱하는 원수와 같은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도 그런 목소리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왜 굳이 우리가 하나님 이렇게 믿어야 되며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고 말씀을 들어야 되고 또 기도를 해야 되고 이 교회를 지켜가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 아버지, 원수 조롱할 때마다 아버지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들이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믿음 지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이 예배의 자리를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마침내 승리할 그날을 바라보고 소망하면서 이 어려운 시기들을 잘 이겨낼 수 있는 우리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월 첫째 주 주일이라 가지고 연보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 <laughs> 지금 시간이 좀 없네요. 그래서 이 시간 저희 연보하는 것이 저희 자발적인 회원들의 참여로 모인 그런 돈들이 약간 경제적으로 힘들거나 혹은 이렇게 타지 생활하면서 신앙 생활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지체들에게 조금이나마 지원금으로 사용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함께 기꺼이 또 기쁨으로 연보에 참여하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단톡에 아마 그 계좌번호가 올라가 있는데 그래서 온라인으로도 같이 이렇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 내가 주인 삼은 찬양하면서 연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기도드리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고 하는 것도 없더라. 사도행전 4장 32절 말씀. 아멘. 하나님 아버지, 시험 기간에도 저희 청년들을 교회로 불러주셔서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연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 디모데가 한 몸 된 지체를 위해 나누고 또 근심을 나누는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가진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셨음을 고백하고 또한 십자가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서 우리가 가진 것들을 지체들을 위해 기꺼이 내어주는 우리 디모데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 디모데 안에 가난하고 힘든 사람이 없도록 도와주세요. 매주 타지에서 왔다 갔다 하며 힘들게 신앙생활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이들에게 재정적으로 또한 영적으로 채워주세요. 하나님, 이제 시험이 다가오면서 조금 여유가 없고 또 신앙에 소홀해지기 쉬운 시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여유가 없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중에서도 십자가 은혜를 붙잡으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디모데 지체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광고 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여총무님이 도망가셔가지고 제가 <laughs> 오랜만에 마이크 잡았습니다. 네, 넘겨주세요, PPT. 혹시 처음 오신 분 있으신가요? 앞으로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랑 나이, 그리고 어떻게 오시게 됐는지 간단하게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 이름은 박소은이고 나이는 <laughs> 20살이고 지금 선린대 간호학과 재학 중인데 오늘 포항, 원래는 경주교회 제가 다니고 있는데 이번 다음 주에 시험이 있어가지고 오늘이랑 다음 주는 포항 대은교회에 출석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새로 오신 분들 위해서 일어나서 축복송 불러주도록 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시면 됩니다. 오랜만에 오신 분 있으신가요? 오랜만에 오신 분. 앞으로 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좀 오시겠어요? 네, 이름과 나이 그리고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그리고 앞으로 함께 하실 수 있는지 간단하게 이야기해 주세요.
저 송승찬이라고 하고, 나이는 25살이고, 군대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지금 포항에서 지내고 있는데 아마 서울 본가에 아직 해결 못한 게 몇 가지 있어서 간혹가다 왔다 갔다 할 예정이어가지고 일단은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21살 김범식이라고 하고요. 저는 이제 천안의 대학교를 올라감으로써 천안에 있는 하나교회를 출석하게 돼가지고 그걸 하나교회 다니고 있고요. 지금 잠시 내려왔습니다. 한 2주 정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오랜만에 온 친구들 위해서 일어나서 같이 축복송 불러줍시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시면 됩니다. 혹시 오늘 마지막이신 분 있으신가요? 네, 없습니다. 넘어가 주세요. 뿌리 내린 사람 있나요? 네, 없습니다. 있나요? 안 오셨죠? 그리고 6월자 생일 축하 파티 하려고 하는데 혹시 생일자이신 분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여기 누군지 다 알고 있거든요. 빨리 나와주세요.
제가 할게요.
아니, 예지 반주 대신 해주지.
형 실수한 사람이 없어. 내가 빨리 얘기해.
아, 예, 좀 앞으로 와주시고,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해 주시고 생일이 언제인지, 그리고 받고 싶은 선물이랑 계획을 얘기해 주세요. 생일날 계획.
계획?
네.
아, 네.
생일날 뭐 할 건지.
저는 32기 장민용입니다. 생일은 6월 13일이고 가은이랑 똑같아요. <laughs> 받고 싶은 선물은 네, 사랑을 주세요. <laughs> 생일날 계획은 시험 공부를 해야겠죠? 네, <laughs> 그렇습니다.
저는 이예지이고요. 생일은 6월 9일 4일 뒤고 <laughs> 그리고 받고 싶은 선물은 다들 12시에 안 자는 거 알기 때문에 땡 하고 <laughs> 문자 보내주세요. <laughs> 그리고 계획은 저도 시험 기간이고 학교 갈 것 같아서, 근데 저는 생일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혼자 사진 찍으러 <laughs> 가려고요.
안녕하세요. 전 32기 장소은이고요. 제 생일은 6월 23일이고 받고 싶은 선물은 딱히 없고 그냥 연락 한 번씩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획이 아직 없는데 아마 학점 은행제를 듣고 있지 않을까 <laughs> 싶습니다.
네, 저는 윤희준이라고 합니다. 생일은 6월 8일이고 이제 만약에 받는다면 옷을 받고 싶고 생일날 시험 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
저 그냥 큰 거 주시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가은이고요. 제 생일은 아까 민영이 오빠가 말했듯이 6월 13일 똑같습니다. 그리고 전 선물은 <laughs> 여러분이 받고 싶은 거를 <laughs> 주시면 <laughs> 저도 생일날 월요일날 시험이 있어서 시험을 치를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생일자 친구들을 위해서 저희 생일송 불러주십시다. 일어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생일 축하드려요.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토요 기도회 매주 하고 있거든요. 이제 지하 전시실에서 토요일 오후 5시에 매주 하고 있으니까 네, 부담 없이 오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기도회 인도자가 좀 많이 없는 상황이라서 네, 많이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전국 대학생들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이게 입회가 6월 5일까지거든요. 오늘까지거든요. 예? 뭐라고 하셨는데? 네, 그래서 6월 5일까지라서 네, 신청하실 분들 빨리 해주셔야 되거든요. 아, 지금 해달라고요? 아, 예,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교회로 입회하실 분들.
이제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톡에 한번 더 올려드릴게요.
네, 그래 톡방에 이제 올려주신다고 하시니까 네, 그거 보시고 거기다가 입회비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넘어가 주세요. 아, 그리고 하프타임 여름 수련회 이제 저희 청년부가 준비한 건데 이것도 입회비 2만 원이고 이제 일시 7월 18일부터 20일까지니까 네, 이때 많이 많이 참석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 모임 2시 40분까지 아니고
못할 것 같은데? 네, 오늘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그냥 편하게 쉬는 시간 가질까요?
네네.
어떻게? 예, 그럼 그렇게 하도록 하고, 아, 생일 축하 파티 할까요? 아, 창규 형이 이제 올라오셔서 네, 장기자랑이라도. 네, 그리고 돌아가는 차량 4시 10분이니까 그때까지 와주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클로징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 하나, 둘, 셋. 하나님께 내게.